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거예요. 저 어제부터 감기에 걸려가지고요. 이제 목소리가 많이 안 좋아요. 아우. 스테이지 모드 한번 해볼 거예요. 단계별로 있어요. 오십삼 단계. 이렇게 방향 전환이 많은 건 좀 힘들어요. 또 이거 시간 제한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다 되면 나중에 저절로 죽어요. 오! 됐다. 아. 이게 시간 제한이 있거든요. 시간에 따라 정말 빨리 하면 별 세 개, 좀 늦으면 별 두 개, 많이 늦으면 별 한 개. 시, 시간 다 지나면 저절로 죽습니다. <coughs> 물론 계단이 떨어진 것도 죽고요. 오! 됐다. 한 판 더. 아마 오십오 단계일 거예요, 이거. 끝이 안 보이지? 아이, 큰일났다. 그러니까 이게 오십오 단계 맞네. 너무 갈 길이 먼데. 원래는 말이죠, 무한의 <coughs> 원래는 말이죠, 무한의 계단 오르는 게 아니고 캐릭터를 사보는 거예요. 여기 보시면요, 돈이요 만 천삼백이십삼 원 정도 있죠. 보석을 돈으로 바꿔서 돈이 많이 생겼거든요. 아! 한번 캐릭터 도감에 들어서 뭐 사볼게요. 바이킹은 못 사고 피브이피 삼백 승 해야 된가? 스튜어디스 no no. 안되고 안되고 안되고.
<clears throat> 이것도 돈 안 돼요. 보석 부족해요. 이것도 안 되네. 프랑켄슈타인 이백 계단 걸어야 돼요. 그 백만 볼트 모드를. 아우, 빨리 감기 넣어야 되는데. 아, 역시 안 되네. 미친 과학자 사볼까요? 이게 보통 캐릭터 하나가 오천 원이고 하, 무슨 할인 캐릭터가 있으니까 이 두세 명 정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사보죠.
Crazy! Crazy!
에... 화가 한번 가보죠. 이 화가가 아, 이, 이 화가가 그 밥 아저씨인 것 같아요. 참 쉽죠 하는 그 밥 아저씨. 사올게요.
Lonely, lonely.
한번 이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버튼, 일단 버튼 모양이에요. 물감이에요, 물감. 버튼 모양 물감 맞죠? 참 소리도 짜요 짜요 먹는 소리네. <clears throat> 나는 버튼 모양이 그 붓인 줄 알았는데 붓. 아, 붓. 뭐야? 뭐야?
誰も逃れられないのさ。
<coughs>
簡単すぎた。
아, 광고 지겹다.
よし、勝ったぞ。一番もらったぞ。
아, 이거 티비 튼 거예요. 음, 뭐야, 렉 걸렸어? 어? 아, 됐다. 아까 버튼 눌러도 안 눌러졌어요. 뭐야? 가끔 모비전으로 무한의 계단 녹화하면서 하면요, 좀 뭐, 무한의 계단에 말을 안 들어요.
녀석한테는 모두 out of 관심이야.
아, 네.
그보다 구름의 교도.
출사 조건이 지명수배범 오백 명 체포와 새로운 식재료 백 종 발견.
뭐야, 왜 이래?
녀석은 그것부터 해결해야 할걸? 그리고 너하고 파트너가 되려면 풀코스도 열심히 정해야 할 테고 말이야.
어, 왜 이래? 예, 잠시 모비 좀 멈출게요. 아, 또 고장났다.
날 먹으러 온 거냐?
어, 이거 버그 걸렸어요. 지금 이상해요. 말.
제브라 씨, 아주 입이 떡.
아, 됐어요. 이제 해결됐어요.
정말
한번 해볼게요.
푸른빛이 강한 화산암에 붉은 헬기
아까 또 캐릭터 뭐야, 돈이 왜 이렇게 부족해졌어?
세로지
아, 맞다.
그쪽 가게에
아, 맞다. 캐릭터 두 명 샀지.
한가운데 있는데요. 여기서 어떻게?
자, 이 지금 날 꽉 잡고 있어.
하참, 이 화가 녀석. 이 손놀래 참 난리판이. 야, 손이 안 보인다. 손이 안 보여.
그 아저씨 어디 그렇게 말해요? 안에 아무도 없나?
<coughs> 아,
어서 오십시오.
아까 전에 산 거 미친 과학자. 그레이. 아, 저 엘리베이터. 아, 더우니까 사 <coughs> 더우니까 선풍기.
엑스레이도 쓰고 깁스도 했어요.
무슨 정전기도 아니고.
무슨 일이 있어도 다리
오, 죽을 뻔했다.
세 번과 함께하면 희망이 쭉.
아, 안, 안 돼. 안 돼. 아, 목소리 막 같다. 아,
지지 올려. 맛이 살았어.
가포, 가포에라.
레골
무슨 탬버린 치고 있네.
레길만 원으로 달려가요. 환자가 왔어. 엑스레이도 찍고 깁스도 했어요.
해보자.
안 아플 거야. 아플 땐 핫스레이트 병원으로.
돈 천사백. 어, 일사일사.
그 집주인 매니저 씨 누구예요?
지티 로봇이야.
코몽 코몽 새끼.
여긴 중앙지역이니까 통상 조만간 더 박살냈어.
Tuesday.
근데 왜 지티로봇까지 쓰면서 이런 데서
찾는 손님이 있으니까 여기 정원한다면 상당히
야, 버튼이 불판이네. 코는 왜 이렇게 빨개? 냄새를 너무 많이 맡았나 보네.
위험한 거래를 하러 오는 포커스를 상대해서 불꽃 절대 못 건데. 남들이 그러면 곤란한 얘기를 나누지 않고 상황을 알지 못하는 위험한 곳이 아닌 건 알겠지?
더 이상 집이에요. 폭포수예요.
자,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너무 길어지면 영상이 지루해져요.
숙제를.